안녕하세요. 건강한 친구들 한상희 트레이너입니다. 오늘 배우실 운동은 전신 성형 팻다운 프로젝트 1주차 네 번째 운동 팔벌려뛰기 운동입니다. 신재철 트레이너의 운동 시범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팔꿈치를 쭉 펴주신 상태에서 앞으로 그리고 좌우로 진행해 주시면 되십니다. 이때 발바닥 뒤꿈치가 지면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 벌려 뛰기 운동은 어깨, 팔, 그리고 등, 그리고 다리 라인을 매끈하고 탄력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오늘 운동 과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운동 과제는 스쿼트 15회, knee up 40회, 다시 스쿼트 15회, 오늘 배우신 팔벌려뛰기 운동 20회, 자, 3세트 진행해 주신 후에 실내에선 제자리 걷기 30분, 실외에선 빨리 걷기 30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건강한 친구들 한상희 트레이너였습니다.